태종은 자신의 모든 정사를 다 그만두고 왕궁에서 물러나서 다른 궁인 풍양궁에서 살면서 자신의 정사를 세종에게 다 물려주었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두 아전이 서로 하늘과 사람의 이치를 논하고 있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갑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귀와 영달은 모두 임금에게 달려있다. 그러자 을이 반박했습니다. 그렇지 않다. 벼슬을 하게 되거나 계급이 올라가는 것은 임금이 아니라 모두 하늘이 정하는 것이다. 비록 임금일지라도 그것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다. 아전들이 서로 자기 주장을 굽히지를 않았습니다. 태종이 그 말을 듣고 나서 종이를 가져다가 글을 쓰고 임금인 세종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지금 이 글을 가지고 가는 아전을 한 직급 올려주기 바라오. 그리고 그 글을 누구에게 주었냐면 갑에게 그 글을 전달해 주도록 명령을 했습니다. 임금에게 모든 권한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갑이 그 편지를 받아가지고 이제 세종 임금에게 전달해 주려고 집을 나섰는데 갑자기 복통이 왔습니다. 배가 너무나 아파서 편지를 을에게 대신 전해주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다음 날 인사 발령이 났는데 을은 진급을 하고 갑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임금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그 까닭을 알아봤습니다. 그러고 나서 감탄하고 말았습니다. 사람이 일을 계획하고 마음으로 경영을 하지만 그 길을 인도하고 또 계획을 이루는 것은 하늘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세상의 주권자는 하늘에 있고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 주기도문에 있는 것과 같이 그렇게 되는 것은 옛날이나 또 지금이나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 사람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노예이고 빌레몬의 종이고 또 그 당시에는 노예였습니다. 이 종이 주인의 돈을 가지고 도망쳤는데 그 돈이 적은 돈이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을 가지고 도망을 쳤습니다. 로마 시대의 노예가 도망을 갔고 그리고 그것도 많은 돈을 가지고 도망을 쳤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만약에 잡히면 감옥에 가고 그리고 심하게 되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일을 이 오네시모라는 종이 했습니다. 그래서 오네시모는 필사적으로 도망을 다닐 수밖에 없고 그리고 잡히지 않기 위해서 어떤 일이라도 해야만 되는 그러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빌레몬이라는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책의 제목이 빌레몬서입니다. 오네시모의 주인이자 또 종에게 많은 돈을 잃은 사람입니다. 적은 돈이 아니라 많은 돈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아마 빌레몬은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했을 것이고 그래서 화가 났을지도 모릅니다. 아마 종을 잡기 위해서 애를 썼었을지도 모릅니다. 성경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히는 모르지만 아마 화를 냈을지도 모르고 그리고 종을 잡기 위해서 방법을 강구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빌레몬은 믿는 사람입니다. 그냥 믿는 사람이 아니라 선데이 크리스천이 아닙니다. 2절에 나오는 자매 압비아는 빌레몬의 아내고 그리고 아킵보는 빌레몬의 아들입니다. 가족이 모두 그리스도인이었고 빌레몬은 존경받는 신실한 성도였습니다. 2절 후반절에 보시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내 집에 있는 교회. 여러분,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빌레몬의 집에 교회가 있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빌레몬의 집에서 교회가 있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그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 우리가 골로새서로 잘 알려진 골로새 교회입니다. 골로새 교회가 빌레몬의 집에서 지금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그래서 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 집을 교회로 드릴 정도로 아주 충성된 그러한 하나님의 성도입니다.
교회의 기둥 같은 일꾼이고 그리고 모든 집안이 하나님께 믿음을, 아주 귀한 믿음을 드리는 그러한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종에게 많은 돈을 잃어버린 상태입니다. 세 번째는 바울이 나옵니다. 바울은 빌레몬서를 쓸 때 1차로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갇혀 있다고는 하지만 가택 연금 정도였기 때문에 그래도 자유로운 상태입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오네시모가 예수를 믿게 됩니다. 10절에 오네시모를 감옥에서 낳은 믿음의 아들이다, 그렇게 말할 정도로 오네시모가 믿음이 아주 좋게 되고 그리고 신실한 사람이 되고 그리고 바울이 오네시모를 아주 사랑하는 그리고 신뢰하는 사람이 되는 것을 우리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그런데 마침 바울과 함께 로마 감옥에 가택연금이 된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골로새 교회의 담임 목사가 바울과 함께 있습니다. 빌레몬서 1장 23절 보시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골로새 교회의 담임 목사입니다. 마침 그 옆에 같이 있어서 에바브라가 빌레몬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빌레몬의 집에서 지금 골로새 교회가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누구보다 빌레몬을 잘 알고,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 빌레몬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빌레몬은 지금 사도 바울에게 이미 잘 알려져 있는 사람입니다. 에바브라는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종이라는 그러한 사실을 들었을 때, 그리고 그가 어떤 일을 했다는 것을 들었을 때 어땠을 것 같습니까? 너무 놀랬을 것입니다. 너무 충격적인 사건을 들었을 것입니다. 빌레몬서가 쓰여진 배경은 이러한 배경에서 쓰여졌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통해서 그동안 일어난 이야기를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골로새 교회 담임 목사인 에바브라를 통해서 빌레몬의 이야기를 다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네시모와 빌레몬에게 일어난 사건, 관계, 이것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무엇이냐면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오네시모가 돈을 훔치게 되고, 그리고 돈을 훔친 그 사건은 분명히 죄입니다.
주인인 빌레몬에게 죄를 지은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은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네시모가 로마에 와서 바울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게 된 그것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네시모의 삶에 간섭하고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인도하셔서 이 사람을 믿게, 그리고 신실한 하나님을 믿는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만드신 하나님의 섭리를 여기에서 발견합니다. 오네시모에게 일어난 이 일들, 놀랍도록 우연적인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도망을 쳤는데 우연히 바울이 있는 로마로 흘러들어오고, 우연히 거기에서 바울을 만나서 예수를 믿게 되고, 하필 거기에 골로새 교회의 담임 목사가 거기에 같이 있는 놀랍도록 우연에 우연히 겹칩니다. 여러분, 제가 우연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는 우연이 없습니다. 우연이 아니라 섭리입니다. 섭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삶에 하나님의 손길을 펼치시고 간섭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협력해서 선을 이루십니다. 노예인 오네시모가 주인의 돈을 훔쳐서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듣고 새 사람이 됩니다. 바울은 여기서 하나님의 섭리를 확실하게 보았습니다. 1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오네시모가 빌레몬을 떠나게 됩니다. 그 출발과 과정은 아주 나쁩니다. 거기에는 죄가 나오고 죄인이 나옵니다. 그러나 지금은 회개하고 같은 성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15절 말씀에 보시면 잠시를 영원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바울은 주인을 잠시 떠나는, 빌레몬을 잠시 떠나는 이 오네시모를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 곁에 영원히 두게 하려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했습니다. 11절에 보시면 전에는 죄 지은 무익한 종이었지만 이제는 빌레몬과 오네시모 서로에게 유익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시킨 하나님의 섭리를 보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고 이유 없는 일이 없습니다. 오네시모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난 이유는 말씀드린 대로 오네시모를 구원하시기 위한 이유입니다.
하나하나 일어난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서 그를 구원하시기 위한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로 그의 삶을 인도하셨습니다. 빌레몬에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주 큰 돈을 그의 집에 있는 종을 통해서 종이 가져간 또 훔쳐간 아주 안 좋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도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자기 종에게 돈을 잃어버렸지만 그 종을 용서하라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19절에 보시면 하반절에 빌레몬에게 빚진 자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가 나옵니다. 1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9절 하반절입니다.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빌레몬이 사도 바울에게 빚진 것이라고 나오는데 이것은 복음의 빚진 자, 사랑의 빚진 자라는 뜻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빌레몬이 예수를 믿게 된 것은 담임 목사인 에바브로 디도에게 복음을 받고 그래서 예수를 믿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에바브로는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냐면 사도 바울에게 복음을 받고 예수를 믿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빌레몬이 예수를 믿게 된 것은 간접적으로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한 에바브라를 통해서 빌레몬 내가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사실은 너도 나에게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내가 나에게 빚진 자다. 복음의 빚진 자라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을 짓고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죄사함의 용서를 받고 내가 예수를 믿은 복음의 빚진 자, 예수님의 사랑의 빚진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는 오네시모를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의 빚진 자이기 때문에 너도 오네시모를 사랑하고 용서하라. 그것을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빌레몬의 삶에 간섭하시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안 좋은 일을 일어나게 하셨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그 뜻은 용서, 내가 용서받은 것처럼 빌레몬을 용서하라. 그것을 지금 깨닫게 하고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 이유가 있습니다. 오네시모를 만나게 하고 그리고 빌레몬을 에바브라를 통해서 알게 한, 여기에 바울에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 그 뜻이 무엇이냐면 화해입니다. 오네시모와 빌레몬을 화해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그 뜻을 사도 바울이 발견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을 이 빌레몬서를 통해서 화해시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두 사람을 화해시키기 위해서 손해도 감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손해를 감수하냐면 오네시모가 많은 돈을 훔쳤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돈을 자기가 갚겠다고 빌레몬에게 제안합니다. 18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19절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갚겠다는 겁니다. 적은 돈도 아니고 많은 돈인데 내가 그 돈을 대신 갚겠답니다. 왜냐하면 두 사람을 화해시키겠다는 그 하나님의 화해하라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의 이유를 알았습니다. 이 섭리 이유를 알았는데 나보고 화해하라는 하나님의 그 섭리의 뜻을 발견했을 때 거기에서 손해도 감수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사도 바울의 이 귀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하나님의 하신 모든 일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 없이 하시는 하나님의 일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이유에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우리가 그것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윌리엄 카우퍼라는 영국 문학사에 있어서 고전 문학가로 손꼽힐 만한 사람이 있습니다. 한때 변호사로 출세 가도를 달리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가 영국 의사당에서 중요한 변호를 맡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아주 중요한 일이라 거기에 부담감이 많이 있었고 그리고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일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그 변호를 담당할지 준비하는 가운데 너무 부담이 많고 스트레스가 쌓이다가 평소에 앓고 있던 우울증이 재발했습니다. 그러다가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 후로 그의 인생은 점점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조현병도 발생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정상생활을 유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급기야 내가 이렇게 고통스러운 인생을, 이렇게 고통스러운 삶을 사느니 차라리 내 인생을 마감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루는 마약을 사서 자기 마차를 몰고 템즈강에 투신하기로 결심하고 마차를 몰고 집을 나섰습니다. 마차를 몰고 달려서 템즈강 주변에 가서 내렸습니다. 그런데 내리고 보니까 자기 집 앞입니다. 그날 너무나 안개가 껴서 마차를 타고 이제 템즈강이라고 생각하고 달리고 달렸는데 자기 집 주변을 빙글빙글 돈 것입니다. 안개 때문에 앞이 안 보였기 때문에 주변을 빙글빙글 돌다가 결국 템즈강이라고 생각한 것이 자기 집 앞인 것입니다. 그날 죽기로 한 것을 포기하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다시 음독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그런데 음독 자살을 시도하고 죽어가는 그 순간에 마침 이웃집에 사는 사람이 그 집을 방문하고 아직 살아있는 것을 발견하고 해독제를 주어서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포기하지 않고 세 번째로 오른쪽 자기 손목을 긋기로 하고 면도칼을 가지고 손목을 그었는데 마침 그때 면도칼이 부러졌습니다. 또다시 실패했습니다. 네 번째는 이번에는 목을 매달아서 자기가 죽겠다고 하고 그리고 목을 맸습니다. 천장에 달려서 의식이 점점 사라지는 순간 달려있던 끈이 끊어졌습니다. 또다시 살아났습니다. 결국 33살이 되던 해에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정신병원에 입원해서 거기에서 성경을 읽던 중에 성경 말씀 한 구절이 그의 심장을 뚫고 들어와서 그의 삶이 완전히 변화가 됩니다. 그 말씀이 로마서 3장 25절 말씀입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구하심으로, 전에 지은 죄를 간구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이 말씀에 이 사람이 꼬꾸라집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예수님을 만나고 진심으로 믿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건강에서 회복되어서 그때부터 찬송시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유명한 찬송 작사가가 됩니다. 그가 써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불리고 있는 찬송곡이 무려 67곡, 67곡이나 됩니다. 우리가 아는 찬송가가 258장 샘물과 같은 보혈, 바로 이 카우퍼가 쓴 찬송시입니다. 윌리엄 카우퍼는 말씀드린 대로 죽기로 결심하고 그리고 실행에 여러 번 옮겼습니다. 정말 독하고 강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는 사람의 생각과 의지보다 더 강합니다. 그가 죽지 못한 모든 일들, 여러분, 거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삶에 간섭하셨고 하나님의 손길이 그와 함께 있습니다. 카우퍼는 그 이유를 알고 나서 삶이 완전히 변하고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하게 하신 일들을 감당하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2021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세계와 국가적으로는 우리가 잘 아는 이 코로나 사태 큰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좋지 않은 일도 있었고 또 좋은 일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일도 있었고 또 죄를 지은 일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최선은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것만은 아닙니다. 죄를 짓기도 하고 잘못을 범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회개하면 됩니다. 빨리 회개하면 됩니다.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잘못한 것을 통해서도, 여러분, 우리의 죄 지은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갑니다. 여러분, 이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 지은 것, 우리가 잘못한 것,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갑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합력해서 하나님께서 선을 만들어 가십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잘한 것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잘못한 것, 죄 지은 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갈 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만들어 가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아는 하나님의 모든 일을 통해서 이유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닫힌 문도 있었다면 여러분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고통과 어려움이 있었다면 거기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억울한 일이 있었다면 거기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반면에 열린 문이 있었다면 거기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감사하고 좋은 일이 있었다면 거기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들의 이유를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유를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런 일들을 일어나게 하셨는지, 하나님께서 내 삶에 왜 그런 일들을 주셨는지 그 이유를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일들, 그 이유 가운데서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유들 가운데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유를 찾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이유를 찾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하나님의 뜻을 찾아도 마지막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순종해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갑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오네시모 그리고 빌레몬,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이유와 섭리와 뜻을 가르쳐 주십니다. 깨닫게 하십니다. 신실한 사람들이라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순종에까지 이르게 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모든 하나님께서 내 삶에서 하시는 일들의 이유를 찾으시고 뜻을 찾으시고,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순종해야 됩니다. 여러분, 올해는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순종하지 못했다면 하나님께서 새해를 주십니다. 여러분, 새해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이유를 찾으시고 뜻을 찾으시고 순종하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